어, 어떡해, 독편지야.
돌릴까?
어, 자자, 자자. <laughs> 수레. 내 욕심이지만 내 고민은 이런 거야. 어떤 문자가, 어떤 표현이, 어떤 마음이 너를 가장 감동시킬까? 네가 내게 준 마음들은 다 그런 거였거든. 예쁘고 기쁘고 귀여운 모양을 한 마음이지. 내가 준 거라고는 칭얼거리고 서투른 바보 같은 것들인데 이게 뭐라고. 최선을 다해 읽어주는 네가 참 좋아. 오글거리면 어때? 그게 내 마음인데. 그러니까 사랑해, 고마워.
어, 뭐야? <laughs> 왜 편지 못 쓴다고 했어? <laughs> 영상에서.
이거 보드게임 지고 난 다음날부터 계속 그저껜가까지 계속 썼다 붙였다 썼다 붙였다.
아, 진짜?
진짜 멋있다.
다음인가?
아,
응.
홍시. 나는 아직도 사랑이 뭔지 잘 몰라. 하지만 너를 통해 비로소 알아가. 네가 나를 구하고 살게 했던 것들이지. 다 버리고 아무것도 쥐고 싶지 않았던 때 너는 나를 사랑했지. 그렇게 나는 사랑을 배웠어. 네가 알려주지 않았다면 나는 아마 꽤 초라했을 거야. 내가 존재하는 동안은 널 많이 사랑할게. 너를 위해 살 수는 없지만 내가 살아갈 이유 중 하나는 너야. 오글거려도 숨기지 않을게. 사랑한다는 말. 그러니까 사랑해. 고마워.
음, 야, 너무 감동적이야.
잘한다. <laughs>
진짜 여기 이렇게 붙이고 다니.
공구. 비교하자면 너랑 나는 지구인 외계인쯤의 자잘한 차이가 있을 거야. 똑같이 살아 숨쉬지만 아주 조금은 다른 모양새를 한 거지. 아, 이 지구인을 어떻게 이해시키지? 썼다 지웠다. 휴지통만 가득 찼네. 그러다 그냥 두기로 했어. 우리는 같아질 수 없으니까. 그래도 사랑은 자유라. 네가 어찌되든 나는 네 편을 하기로 했어. 그러니까 공구야, 너의 실패를 응원할게. 마음껏 두려워하고 초라해져도 돼. 그만큼 너를 더 사랑할 테니까. 이런 게 위로나 될지 모르겠다. 너의 지구에 침공하지 않을게. 사랑한다, 이 못난 지구인아.
너무 감동적이야.
야, 맞춤형으로 잘 쓴다. <laughs>
야,
홍시분이?
안 읽지, 의자인데.
아쉬운데 울길 바랬는데. <laughs>
어.
아, 땅, 땅콩이한테 편지 받은 거 처음인데 <laughs> 너무 감동적이다. <laughs> 아, 멘, 멘트가 너무 좋았어.
리액션이 좋아서 좋다. <laughs>
음.